안녕하세요. 더패브릭랩 유부월드입니다. 오늘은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knit stitch granny mini bag을 위한 전용 shoulder strap을 만들 거예요. Granny mini bag의 손잡이에 바로 연결해 놓고 tote로도 쓸 수 있고 shoulder로도 바로 쓸 수 있게 가방에 액세서리를 더해주는 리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바로 시작할게요. 실은 지난 시간에 가방을 만들었던 것과 동일한 더 패브릭랩의 패브릭얀 Dusty Rose 컬러를 준비를 했어요. 이 준비한 실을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커팅을 해주시는데요. 하나는 이백사십오 센티미터, 그리고 다른 하나는 사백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실 정리할 때는 돗바늘보다는 저는 이런 모사용 코바늘이 훨씬 편하더라고요. 요거는 취향에 맞게 준비를 해주세요. 자, 우선 이백사십오 센티미터짜리 실을 가지고 와서 이 가방에다가 바로, 어, 스트랩 베이스를 연결을 할 거예요. 가방에 바로 연결하는 게 싫으신 분들은 우선 요 실 끝을 날개가 길지 않게 오 센티미터를 넘지 않게 편한 방법으로 묶어주신 다음 실뜨기 하듯이 요, 이 기다랗게 연결된 실이죠. 요거를 한번 요렇게 꼬아서 양옆으로 요렇게 해줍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shoulder strap의 베이스가 완성이 됐고요. 요 가운데에 마크라메 평매듭, square 매듭을 만든 다음에 양 끝에 오링 있죠? 그걸 걸어서 이렇게 연결을 하셔도 됩니다. 근데 저는 여기다가 바로 연결한다 그랬어요. 그럴 때는 요걸 다시 잠깐 푸른 다음 shoulder가 아니라 요건 tote죠? 손잡이를 한 번 통과, 당겨서 다시 한 번 통과, 두 번 통과한 다음에 실끝을 다시 묶어줍니다. 편한 방법으로 이번에도 날개가 그렇게 길지 않게 쫙쫙 당겨서 묶어주시고요. 얘를 이제 중심을 찾아주는 게 좋겠죠. 이렇게 양쪽 줄이 동일하도록 한 다음에 요 손잡이 가운데에서 빼내고 그 위에 있는 것도 잡아가지고 요렇게 양옆에 줄이 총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이 되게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요 매듭은요, 중앙에서 약간 한쪽으로 치우치게끔 해주세요. 중앙에 있어도 괜찮습니다. 자, 요렇게 중심을 잘 잡아주시면 shoulder strap 베이스가 완성이 됐어요.
그 다음에 이제 사 점 오 밀리미터로 잘라놨던 요 실을 가지고 와서 이 베이스 위에다가 평매듭을 만들어 줄 건데요. 이 숄더 스트랩 양쪽에 한 십오 센티미터는 띄우고 작업을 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 이쯤에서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고 요 사 점 오 밀리미터로 잘라놨던 거 중앙을 찾아주세요. 실 중앙을. 살짝 위로 가고 실 끝을 찾은 다음에 두 개를 동시에 잡아 쭉 가다 보면, 그리고 이 중심을 아까 시작하고자 했던 자리 있었잖아요. 지금 요쯤 십오 센티미터 정도 띄어진 곳에 뒤로 이렇게 보내줄 겁니다. 어, 자세를 조금 편하게 잡아볼게요. 이렇게. 여기가 그 사 점 오 밀리미터 실의 중심이에요. 이 중심이 시작하는 곳 뒤로 이렇게 간 다음에 양옆으로 펼쳐줍니다. 지금 실이 조금 길어서 처음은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하다 보면 점점 줄어드니까 괜찮아요. 자, 여기서 왼쪽에 있는 실을 들어 이 베이스 있죠? 그 위로 이렇게 얹어줍니다. U자가 되게끔. 그리고 원래 오른쪽에 있던 요 실 있죠? 요거를 그 위로 얹어주세요. 그런 다음에 요 위로 얹어진 실을 요 베이스 아래로 가져간 다음에 왼쪽으로 온 실이 요 왼쪽에는 U자 여기 있죠? 요 아래에서 위로 오게끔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조금 많이 움직이지 않게 손으로 살살 잡아주면서 쓱쓱 이렇게 빼주세요. 그러면서 양옆으로 이렇게 살살 잡아당겨 주시면 자, 좀 모양이 예쁘게, 그러면 평매듭이 시작이 됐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오른쪽에 있는 실을 들어서 또 다시 U자를 만들어주세요. 요렇게. 그 다음에 원래 왼쪽에 있던 실 있죠? 요거를 들어서 U자 만든 실 위에 얹었다가 요렇게. 그 다음에 요 베이스 있죠? 그 아래로 갑니다. 오른쪽으로 반쯤 넘어왔는데 이 반쯤 넘어온 실을 오른쪽에 만들어진 U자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다시 어, 모양이 크게 망가지지 않게끔 살살살살 실을 빼냅니다. 한 손으로는 요 베이스를 잡고 다른 손으로 이렇게 살살살살 실을 당겨주면 두 번째 평매듭이 완성이 됐어요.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베이스 위에 평매듭을 계속 만들면 되는데요. 순서가 헷갈릴 때가 있어요. 어디서부터 해야 되냐. 그럴 때는 요 베이스에 붙어있는 요 세로실을 찾으면 됩니다. 지금 요 바로 옆에 세로실이 왼쪽에 있죠. 그럼 왼쪽에 있는 실을 들어서 U자를 만들고 오른쪽에 있던 실을 들어서 U자 실 위에, 그리고 요 베이스 아래로 갔다가 왼쪽에 만들어진 U자 있죠? 요거 아래에서 위로, 그리고 쑥 빼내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요 베이스 한 손으로 잡으면서 양옆으로 실을 예쁘게 당기면 됩니다. 자, 방금 매듭 만들고 나니까 요 베이스 옆에 있는 요 세로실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게 됐어요. 그럼 오른쪽에 있는 실을 들어서 U자를 만든 다음에 왼쪽에 있던 실 있죠? 요걸 들어서 아래로 내렸다가 베이스 뒤로 보냈다가 오른쪽에 만들어진 U자 아래에서 위로 잡은 다음에 살살살살. 실이 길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초반에는 실 빼내는 작업이 조금 지루합니다. 그리고 실을 적당히 잡아가면서 당겨주면 돼요. 이번에는 이 세로실이 왼쪽으로 넘어왔죠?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U자를 만들고 오른쪽에 있던 실, 이 U자 실 위로 올린 다음에 베이스 아래로 넘어온 실을 요 U자 아래에서 위로 잡고 슝슝슝. 그리고 실을 당겨주는데 위에 만들어진 요 매듭과 동일한 어, 요 당김 정도로 유지해 주셔야 돼요. 여기선 꽉 당기고 여기선 천천히 당기고 그러면은 어, 좁았다가 늘어났다가 모양이 예쁘지가 않아요. 베이스에 옆에 붙어있는 세로실 있죠? 요걸 기준으로 이렇게 U자를 만들어 가면서 평매듭 쭉 만들어서 요 날개 있는 데쯤에서 뵐게요. 자, 만들다 보니까 여기 베이스 매듭에 날개가 여기 평매듭 만드는 위치에 와 있죠. 그럴 때는 우선 위에 하듯이 평매듭을 만들어줍니다. 만들 때 요 당기지만 말아주세요. 자, 여기 베이스 왼쪽에 세로실이 있으니까 U자 만들고 오른쪽에 있는 실을 이렇게 당겨서 준비를 해요. 자, 그 다음에 요 평매듭을 살짝 이렇게 반 정도만 당겨줍니다. 완전 당기지 말고 요 당겨지는 매듭 있죠? 실, 그 안으로 스트랩 베이스의 매듭, 날개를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. 그리고 요 매듭이 빠지지 않게 살살 옆으로 당겨줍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지금 요 매듭 날개 끝이 요 평매듭 안으로 들어갔죠. 그리고 다시 한번 요 평매듭을 만들어 줍니다.
당기면 또 여기 날개가 요 속으로 조금씩 숨고 있죠. 요런 식으로 요 베이스, 숄더 베이스의 매듭 날개를 이렇게 쭉 숨겨주면 되는 거예요. 몇 번 더 해볼게요. 날개만 숨겨지는 게 아니라 요 매듭까지 평매듭 안으로 이렇게 숨어지게 됩니다. 그죠? 쭉 가서 지금 이쪽 면도 이렇게 한 십오 센티미터 남을 때까지 이렇게 한 요 정도? 요 정도만 더 만들어주면 되겠죠? 평매듭 반복해주세요. 자, 반대편과 비슷한 길이를 남겨두고 이렇게 평매듭을 만들었죠? 어, 묶었던 실이 조금 길게 남았으니까 한 이렇게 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잘라주세요. 자, 자세히 보면 지금 요 두 가닥의 실이 하나는 요렇게 앞으로 나와 있고 하나는 요렇게 뒤쪽으로 나와 있습니다. 요 실이 있는 방향을 이용을 해서 요렇게 평매듭 안으로, 어, 이 꼬리실들을 숨겨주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일자실 가운데 지그재그 돼 있는 부분이 있죠? 요 사이로 바늘을 집어 넣은 다음에 실 좀 약간 이렇게 끝부분을 걸어서 당겨가며 이렇게 숨겨주세요. 너무 꼼꼼하게 길게 다 숨기실 필요는 없고 한 오, 육 센티미터 정도만 해도 튼튼하게 속으로 실이 잘 숨습니다. 자, 숨겨졌다 싶을 때 가위 가지고 와서 싹 안으로 쏙 숨었죠? 뒤집어서 또 요렇게 넣고 요 실 앞쪽보다는 실 끝을 걸어주는 게 훨씬 더, 어, 당기기가 편해요. 그러면 이 니트 그래니 미니백은 tote로도 그리고 요렇게 방금 만든 스트랩을 이용해서 숄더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숄더 스트랩을 안 쓸 때는 그냥 바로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면 되겠죠? 실이 많이 남았으니까 이 니트 그래니 미니백에 어울릴 만한 아주 기다랗고 찰랑찰랑한 tassel도 만들어 볼게요. 실은 더 패브릭랩에서 나오는 패브릭얀 더스티 로즈 컬러, 그리고 내경 속 사이즈가 이 점 오 센티미터짜리 오픈형 오링, 그리고 모사용 코바늘 마무리를 위한 거 같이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
Tassel을 만들기 전에 더 패브릭랩의 패브릭얀, 모달 코튼얀은 이렇게 실을 빼낸 다음 살짝 양옆으로 잡아당겨서 모양을 더 예쁘게 만들어 주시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. 자, 원하는 tassel 길이의 두 배 정도 되는 길이, 저는 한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해서 지금 만들어 놓은 요 길이를 스무 번 정도 왕복해 줍니다. 이 지금 왕복하는 실의 어, 개수라 그래야 될까요? 요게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tassel이 조금 더 풍성해집니다. 자, 됐으면 실을 좀 요렇게 끝에 한쪽으로 잘라주시고 잠깐 치운 다음에 아까 만들었던 그 원하는 tassel 길이 있죠? 그거에 넉넉하게 세 배 정도 되는 실을, 어, 해서 다시 한번 잘라주세요. 그리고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게 실을 늘려서 다시 한번 잘라주세요. 총 세 가닥의 실을 잘랐습니다. 긴 거 잠깐 치우고 아까 뭉쳐놨던 요 실뭉치들을 가지고 와서 이 실뭉치들의 가운데 있죠? 그 가운데를 사십 센티미터로 잘라놨던 실을 가지고 와서 다시 한번 가운데를 튼튼하게 묶어주세요. 원하는 방식으로 편하게 묶으시면 됩니다. 양옆이 대칭되도록 이렇게 놔두시고, 어, 편한 방법으로 두 번 정도 묶어주세요. 아주 꽉. 그리고 나서 얘네를 반 접으면 어느 정도 tassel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아까 길게 길게 잘라놨던 실 있었죠? 그걸 가지고 와서 지금 반 접어놓은 tassel보다 살짝 길게 꼬리실을 남겨놓은 다음, 어, 남아있는 실로 요 tassel의 머리를 묶어주세요. 이렇게 한 바퀴 둘러서 또 편한 방법으로 묶어주시면 됩니다. 이때 요 tassel 머리 있죠? 쭈꾸미의 머리같이 남겨지는데 여기는, 어, 오 센티미터를 넘지 않도록 해주세요. 그리고 여기도 튼튼하게 이렇게 두 번 정도 묶은 다음에 옆에 길게 남아있는 실 있죠? 요거를 살짝살짝 펼쳐가면서 이렇게 tassel을 한 네다섯 바퀴 정도 둘러줍니다. 그런데 이렇게 둘러주면서 실을 패브릭 얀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살짝 펼쳐준 다음에 둘러주면은 조금 더 예쁘게, 어, 마무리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늘려가면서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갔다가 한 다섯 번 정도 이렇게 감아줍니다. 그러면 아까 옆구리를 묶어놨던 부분 있죠? 그것도 안으로 쏙 숨게 되면서 깔끔하게 마무리가 돼요. 그리고 아까 준비했던 모사용 코바늘 있죠? 그거를 방금 둘러줬던 데 안으로 집어넣어 가지고, 어, 이렇게 옆을 둘러줬던 그 기다란 실을 이렇게 빼냅니다. 쑥.
그러면 tassel이 어느 정도 모양을 갖춰가고 있어요. 윗부분도 깔끔하게 됐고 이제 마무리만 하시면 되는데요. 가위를 갖고 와서 요 밑에 U자형으로 묶여있는 tassel 아랫부분 있죠. 거기를 다 잘라서 그냥 일자실로 만들어줍니다. 자, 밑에를 다 일자로 만들고 나서 보면 제일 짧은 실을 기준으로 어, 그 주변 실들을 다 맞춰서 잘라주시면 되는데, 자르다 보면 길이가 줄어들 수 있으니까 맨 처음에 원하는 tassel 길이보다 살짝 길게 어, 이렇게 계량, 계량이 아니죠. 그렇게 재서 잘라주는 걸 어, 추천합니다. 다 자르고 나니까 이렇게 tassel이 완성이 됐어요. 준비해놨던 오픈형 오링을 가지고 와가지고 맨 윗부분에 보면 제일 처음에 가운데를 묶어줬던 실 있죠? 거기를 통과해 줍니다. 오픈형 오링으로. 자, 그러면 내가 원하는 길이의 풍성한 tassel이 완성이 됐어요. 이 tassel은 저번에 만들었던 그래니 미니백에 넣어서 이렇게 장식으로 하면 아주 아주 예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